안녕하세요. 이나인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십일월입니다. 독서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기 발견인데요. 이번 가을은 책을 통해 나를 돌아보고 얼마 남지 않은 올해도 잘 마무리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다양한 책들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시대예보 호명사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핵개인이라는 세상에 없던 단어로 개인을 새롭게 정의한 송길영이 두 번째 시대예보로 돌아왔습니다. 경쟁의 인플레이션, 시뮬레이션 과잉, 좋은 직장의 월급 루팡, 유치원 의대 준비반 등 지금의 불안정 시대를 살펴봅니다. 또 없어지지 않을 직업들, 생존 증거주의, 엔잡러 등 앞으로 우리가 맞이할 시대를 예보합니다. 호명사회는 어디까지 왔으며 이 시대에 생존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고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넥서스입니다. 유발 하라리 교수가 에이아이 혁명의 의미와 본질을 꿰뚫어보고 인류에게 남은 기회를 냉철하게 성찰하는 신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라리 교수는 다수의 인터뷰에서 넥서스가 던지는 근본적인 물음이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왜 이토록 자기 파괴적일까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생태적 붕괴와 국제 정치적 긴장에 이어 친구인지 적인지 모를 에이아이 혁명까지 인간 본성의 어떤 부분이 우리를 자기 파괴의 길로 내모는 것일까요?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입니다. 에세이스트 태수가 이 년 만에 신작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신작에선 그동안 선보였던 이야기보다 한층 성숙하고 현명하게 삶의 행복에 가까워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것, 짜릿한 것, 남들보다 높은 곳에서 행복하고 싶어 발버둥치는 사람들에게 행복은 꼭 그런 데만 있는 게 아니라 불행해지지 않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알려줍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시한부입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십일 년째 청소년 사망 원인 일 위가 자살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청소년 우울, 청소년 자살이란 키워드는 청소년들에게 뗄 수 없는 문제가 되었는데요. 이 책은 십 대로서 청소년들이 느끼는 우울과 혼란, 죽음에 관한 고민을 등장인물의 서사에 반영해 구체화했습니다. 자발적 시한부가 되기로 선택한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위안과 희망의 메시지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는 유랑하는 자본주의자입니다. 집 없이 주식 투자하며 오 년 동안 세계를 떠돈 삼십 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년 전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경제적 자유란 영상이 유튜브 조회수 삼백만 회를 달성했는데요. 노동 수익이 아닌 투자 수익으로 살아가고 아이는 낳을 생각이 없다는 점에 열렬한 환호와 악플을 동시에 받았습니다. 학업과 취직, 결혼 내 집 마련이 모두에게 정답은 아닌 세상이죠. 부부가 보여주는 남들과는 조금 다른 인생 제안서를 만나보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유튜브가 우리에게 없었다면입니다. 이 책은 미디어의 종류를 문자 미디어, 소리 미디어, 시각 미디어, 소셜 미디어 네 가지로 나누어 각각의 고유한 역사를 추적합니다. 저자는 숱하게 나타나고 발전하고 사라지고 다시 나타났던 온갖 미디어의 생애를 보여주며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십 년 후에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 필수일까요? 미디어는 우리 삶의 어떤 존재이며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해갈까요? 두 번째 신작 도서는 사계절의 티 레시피입니다. 에프앤비 디렉터이자 티 스페셜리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작가가 차에 관한 따뜻한 경험들을 독자들과 나누고자 쓴 책입니다. 이 책이 차를 처음 접하는 사람에겐 좋은 시작이, 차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시도의 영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책 속의 티 레시피가 독자들의 일상에 작은 여유와 기쁨을 더해주길 기대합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이별이 어려운 너에게 전하는 말입니다. 이 책은 이별을 건너왔지만 감정이 남아있는 사람에게 공감과 위로를 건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필연적으로 겪을 수밖에 없는 이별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작가는 슬픈 일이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감정의 해소와 나아감은 오롯이 나에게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문장을 따라 나의 감정들을 다시 들춰보고 잘 흘려보냄으로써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도심 단절 해소, 소통 문화공간 조성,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인천대로 도로 개량공사 시행 안내입니다. 공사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이며 공사 위치는 인하로에서 주안산단 교차로입니다. 공사 기간 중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하며 시민분들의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광역시 인천대로 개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철 재난안전 집중신고제 운영 안내입니다. 신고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이며 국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신고 테마는 축제, 행사, 인파 밀집, 어린이 안전, 풍수해, 산불, 화재, 그리고 전기차 충전구역이며 안전신문고 앱 또는 포털을 통해 신고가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안전상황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군복무 인천청년 상해보험 지원 개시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광역시에 주민등록을 둔 현역 군복무 청년입니다. 보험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별도 가입 절차 없이 군복무 시작 전입과 동시에 자동 가입됩니다. 보험기간 내 군복무 중 사망, 후유장애 등 피해 발생 시 보험을 지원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청년정책 담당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절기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접종 대상은 생후 육 개월부터 십삼 세 어린이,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주소지에 관계없이 보건소 및 지정의료기관에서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접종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감염병관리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족돌봄 청년 전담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대상은 돌봄이 필요한 아픈 또는 거동이 불편한 가족과 함께 거주하면서 가족에 대한 돌봄을 전담으로 하는 십삼 세에서 삼십사 세 청소년이며 지원 내용은 연 최대 이백만 원의 자기 돌봄비 지급과 의료돌봄 서비스 연계, 자주 모임, 간호, 간병 등 프로그램 참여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주변의 가족이나 이웃 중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안내 부탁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청년미래센터 가족돌봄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촌정수장 시설 정비를 위한 수돗물 공급체계 변경에 따른 예상 안내입니다. 공촌정수장 시설 정비를 위한 수돗물 공급체계 변경에 따라 일시적으로 흐린 물 등이 예상됩니다. 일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일월 육일 수요일 오전 한 시까지입니다. 영향지역은 중구, 동구, 미추홀구, 서구, 강화군이며 흐린 물 발생 시 수도꼭지를 열어 충분히 방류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인감증명서 온라인 발급 서비스 시행 안내입니다. 기존 인감증명서 방문 발급이 온라인 정부이십사 발급으로 추가됩니다. 공동인증 또는 금융인증 그리고 휴대폰 본인인증으로 본인 확인이 가능하며 수수료는 정부이십사 발급 시 무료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민원여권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방세입 체납액 특별정리기간 운영 안내입니다. 대상은 재산세와 자동차세, 취득세, 지방소득세 등 지방세 체납액과 각종 과태료, 부담금, 조정금, 과징금 등 세외수입 체납액입니다. 특별정리기간은 구월부터 십이월까지입니다. 전국은행 인터넷 에이아르에스 또는 구청을 방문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세무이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고향사랑 기부제 안내입니다. 미추홀구 외 타 지역 주민 누구나 미추홀구에 기부가 가능합니다. 기부액 한도는 개인당 연간 오백만 원입니다. 고향사랑 이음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기부하시거나 농협은행 창구에서도 기부가 가능합니다. 주요 혜택은 기부금 세액공제와 답례품 제공입니다. 기부금은 사회적 취약계층의 보호 및 주민복지 증진 등 기금사업 추진에 사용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총무과 자치행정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딥페이크 딥보이스 기술을 악용한 신종 범죄 등장에 따른 에이아이 피싱 범죄 주의 안내입니다. 딥페이크 딥보이스 기술을 악용한 신종 범죄 등장에 따른 에이아이 피싱 범죄 주의 안내입니다. 가족의 얼굴과 긴급 상황을 정교하게 합성해 영상통화로 금전 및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목소리로 변조해 투자 유도 및 금전을 요구한 사례 등을 주의해야 합니다. 예방법으로는 의심스러운 연락을 받았을 때는 본인에게 직접 전화 걸어 확인하기, 당사자들만 알 수 있는 질문을 상대방에게 확인하기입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경찰청 홍보 담당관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에서는 의료 공백이 없도록 대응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응급 의료 포털을 검색해 문 여는 병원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진료 체계 상황인 만큼 증상이 경미한 환자분들께서는 대형 병원보다 일반 병의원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시민들께서는 인천의료원, 인천보훈병원, 근로복지공단 인천병원, 적십자병원 외래 및 응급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시청 공보담당관실 사사공 삼공칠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형 출생정책 아이꿈수당 사업 안내입니다. 아이꿈수당은 팔월 일일부터 정부이십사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아동수당이 중지되는 팔 세 아동에게 월 오만 원 인천이음 포인트를 지원합니다. 시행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신청 시 미지급분을 소급 적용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추홀구 폐의약품 올바른 배출 방법 안내입니다. 폐의약품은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거나 유효기간 경과 및 변질 부패된 의약품입니다. 배출 장소는 보건지소, 스물한 개 동행정복지센터, 노인복지시설, 미추홀구 관내 약국입니다. 알약 캡슐만 비닐봉투에 모아서, 가루약은 포장 그대로, 물약 시럽은 플라스틱병에 모아서, 안약 연고는 뚜껑을 닫은 그대로 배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보건소 보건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립 은둔청년 전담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대상은 인천에 거주하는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생부터 이천오 년 십이월생 기준이며 초기 상담을 통해 고립 정도에 따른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가족 중 혹은 이웃에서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광역시 청년미래센터 팔칠사 칠칠공공에서 칠칠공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아동 청소년 부모빚 대물림 방지 법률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이십사 세 이하 아동 청소년으로 상속 채무로 인한 법률 지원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법률 상담과 상속 포기, 한정 승인, 후견인 선임 등 법률 서비스와 비용을 지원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인천지부나 대한변협법률구조재단으로 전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찾아가는 지방규제 신고센터 운영 안내입니다. 운영기간은 연중 상시이며 관내 기업체, 소상공인, 유관기관, 직능단체 등 규제 해소가 필요한 모든 현장이 대상입니다. 신고 내용은 현실에 맞지 않는 불합리한 규제, 기업, 소상공인에게 불필요한 부담이나 비용을 유발하는 규제, 그리고 창업 및 투자 활성화에 걸림돌이 되는 각종 규제 등입니다. 신청 방법은 제안서 양식 작성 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정혁신 담당관 규제혁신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며 일요일과 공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칠육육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더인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육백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풍경에서 디지털 및 기타 인쇄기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이천칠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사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케이아이엔티에서 기타기계 조립 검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이천칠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대웅정밀에서 프레스기 및 절단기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이백칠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드림이에스에서 냉동 냉장 공조기 설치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만석동으로 급여는 연봉 이천팔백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한국콘베어공업에서 기계장비 기술 영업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이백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중경테크에서 제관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구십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케이씨텍에서 도금 금속 분무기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유니온 에프엔씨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이천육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천하 이엔씨에서 새시 조립 설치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칠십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삼진 방화문에서 기계 금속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삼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신흥기업에서 건물 청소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송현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삼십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칠육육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이삼공 일사공팔, 엔아이비뉴스 골뱅이 엔아이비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